Don't wanna live without your love.
왜? 왜? 나간다.
오, 앙드레김 의상. 안녕하세요. 왕 아니십니까? 이제 시작하시는 거예요? 너무 오랜만에 뵀는데 이런 좋은 무대로 저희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오랜만에. 예. 네, 뭐라고요? 귀신 같다고요? 예. 나가, 나가, 나가. 안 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리는 바다로 가요. 답답한 도시에 거두지 억울해 까맣게 타서 돌아갈 거예요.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린 너무 사랑해요. 그날 우리 미쳐버렸어. 떠난 게 좋아서. Summer dream. 안녕하세요, 김장훈입니다. 야, 이게 얼마만입니까 진짜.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노래 삼십 년 한 제가 육 년 만에 복귀하면서 가수생활 삼십 년 했는데 뭘로 또 내가 좀 센세이션을 할까 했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만들어 주셔서 그냥 좋아만 할 게 아니라 좀 감사의 표시를 하자. 그래서 숲서트를 무료로 하고, 처음에는 이제 입장료를 받고 하려다가 요즘 시절도 수상한데 아이 어려운데 쏘자 쏘자 그냥 그래서 제가 무료로 그냥 제가 경비 사비 드려서 그냥 감사의 마음으로 숲서트가 숲! 숲! 못다한 얘기들 그녀 만난다면 대신 전해주겠니. 이 세상 누구보다 참 사랑하라고. 나의 사랑 이제 그만.
가장 첫 질문으로 이 질문을 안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결혼했냐고요?
아니,
아직 안 했는데.
아이 정말 숲튽훈.
예, 예.
어떡할까요 이거.
아, 그 진짜 정말은 누워서도 항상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저를 조롱하고 희화하기 위해서 숲, 약간 뭐 안습 뭐 이런 것처럼 쇠금자가 숲이잖아요. 그리고 장이 약간 한문이 튼 같으니까 숲트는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 이제 원래 노래는 그냥 정상적으로 김장훈은 나처럼 울고 싶은지 이렇게 부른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제가 라디오에서 나오면 나처럼 왜?
딱 그거예요.
왜? 뭐 이런 거나 갑자기 하다가 우리 미쳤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때는 진짜 저도 제가 아니에요. 근데 그게 이제 공연을 보면 맥락이 있는데 그 부분만 막 뭐냐 싸 뭐 이렇게 뭐 으아 빠르게 이런 것만 막 해놓으면 뭐야 이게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 백만 이백만 조회가 나오면서 뭐 댓글도 되게 안 좋았다 그러더라고요. 막 좋아요 이백, 싫어요 팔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야 그래도 그 정성이 어디냐. 다 모아야지. 며, 며칠 동안 편집해야지. 자막 붙이고 효과 넣고 음악 깔고 그 정성이 어디야. 그러면 안티 아니다 그거는. 무플보다 악플이 낫다고. 그 친구들이 언젠가는 큰일 할 거다. 근데 아무튼 진짜 큰일 하던데요.
까다까다가 안티팬이 정들어서 김장훈의 팬클럽 회장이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맞아요. 예. 그 친구도 아마 그랬을 것이고 제가 좀 그런가 봐요. 처음에 보면 좀 튀고 세 보이니까 약간 좀 멀리하게 되는 비호감일 수 있는데, 안티라는 게 되게 정겨운 단어가 됐어요, 저한테는. 예전에 우리한테 안티라는 말은 정말 무서운 존재인데 지금은 차라리 무관심한 사람들은 올 확률이 없어요. 무관심이에요. 근데 안티들은 올 수 있는 확률이 많은 거예요. 요즘에 그런 친구들 많아요. 처음에 안티였는데 이거 숲트는 보고 정들어가지고 공연을 와서 보고는 광팬이 돼서 맨날 오는 으라카, 으라카 되는 사람. 쥐 잡아, 쥐. 이렇게 해야지. 그 쥐를 쳐줘야지 뻘쭘하게. 다, 다 쥐 쳐봐. 나처럼 울고 싶은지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나의 잘못했던 일과 너의 따뜻한 마음만 더 생각나. 제가 육 년 동안 쉰 게 다른 이유가 아니라 제 자신을 잃었어요. 그러니까 노래에 대한 설렘을 잃어버렸어요. 잃었어요. 그래서 떠날 생각만 했어요. 노래가 설레지 않으면 못 하면 안 돼요. 그거는 자기한테 사기치는 거고 관객한테 사기치는 거예요. 굶어 죽어도 하면 안 돼요. 그렇게 살다가 어, 다시 이제 무대로 돌아오게 됐으니 얼마나 행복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노래를 이제는 일로 하지 말자. 낭만으로 하자. 그러면은 지겹지 않겠지. 그대여 나와 같다면 내 마음과 똑같다면 그냥 나에게 오면 돼. 왜 버티는 내 맘 그 자리로.
이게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나요? 어떻게?
요거를 올해는 게스트가 못 왔어요. 근데 그 갑자기 결정해서. 근데 내년에는 좀 많은 게스트가 와서 숲스티벌로, 숲서트 숲스티벌 페스티벌로 해가지고 점점 하다가 동해 쪽에 있는 숲으로 가서 동해 숲서트 하면은 East Sea 있잖아요. 그래서 좀 페스티벌로 발전시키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마돈나 누나 한번 와주면 좋죠. 아유, 아 재밌다.
고생하셨어요. 소감 한 말씀 해주셔야죠.
어, 처음 했는데 확실히 이 사람은 뭐 이렇게 그건 좀 다른 얘기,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것처럼 환경이 사람을 만들잖아요. 어, 근데 이렇게 항상 소극장에서 하다가 자연에 나와서 숲에서 하니까 이렇게 자유로워지고 사람들도 더 이렇게 뭐라 그럴까, 더 속에 이렇게 필터가 다 거치는 것 같은, 더 이렇게 더 투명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하여튼 너무 좋네요. 청하다. 가서 노래를 얘기를 청하다. 그래서 오늘 저한테 청하셨는데 앞으로 이제 복귀했으니까 아주 행복하고 낭만적이고 그냥 즐거운 인사로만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Don't wanna live without your love.